베네수엘라 출신의 선수고 전적을 내고 전적은 8승 무패. 그리고 이번 연도에 데이나 화이트 Contender Series.
오, 이게 뭐예요? 꽝이 많구나.
이건 뭐야?
아, 왠지 좀비 나올 것 같아.
아,
네?
너무 어려운데?
좀비.
땡! 정답은
아,
근데 이게 어떻게 UFC 연동 그거야?
이거 누가
UFC가 어디서 열리죠?
아, 부산에서.
아.
부산이죠. 부산하면 동해바다여서 저희가 동해바다가 나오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국기 퀴즈.
대진 중에 두 선수의 출신 국기를 보고 어느 선수의 대진인지 맞춰주시면 되세요.
아, 좀 너무 쉬워.
아, 저거 너무 쉽다.
너무 쉬워, 그건.
너무 쉬워요?
강경호.
저도 돼요? 썬커난! 아닌데?
아,
뭐였지? 걔 이름 뭐였지? 먼저 맞춘다고 좋은 게 아니네, 내가 봤을 때.
아니 그니까. 어? 최선 퀴즈.
BFC.
<laughs> 빨리 형이 생각한 거예요. 또 나쁜 거.
하나, 둘, 셋. 부산.
아,
아, 다 바로 욕부터 생각이 나.
아, 난 왜 욕부터 생각나지?
<laughs>
아니 거기 당황해가지고.
형도 욕 생각했잖아요.
아, 설마 욕하실 일이 없습니까?
<laughs>
꽝 나와라, 꽝 나와라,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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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아, 이거 자신 없다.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와.
하나, 둘,
한 번만 더.
자, 근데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이거 진짜 솔직히 너무 짧아요.
그러면 딱 한 번만.
예, 예.
하나, 둘, 셋. 정답은
어?
아.
아,
나 말하라 그랬는데. 아, 몰라. 나 그냥
조용히
다들 의욕이
갈래. 나
간다고 조용히 아니야.
없어.
그냥 갈래. 빨간색, 행운의 빨간색이다.
오,
시.
킹기훈. 야, 끝났다!
와.
친구잖아.
이런 건 나한테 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 친구예요, 친구.
고생하셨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가면 되는 거잖아요. 열심히 해.
아, 잠깐만, 형, 이거.
조제?
원.
알도.
아주.
알죠.
원이 나오는 거.
조재원이라고 있거든.
데이나.
화이트.
데이나 화이트는 너무, 너무, 네, 사장인.
사장인데. 예,
인물 퀴즈? 잠깐만! 성함이 기억이 안 나. 맞다. 와, 아니, 자꾸 성캐, 이 성함이. 아, 죄송합니다. 아니, 알고 있었어요. 죄송합니다. 아, 이게 성캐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아가지고. 죄송합니다. 아까 전에 그렇게 열심히 해주시고 했는데 다시. 자, 없던 걸로 하고 다시 한번 갈까요?
UFC 부산은 12월 21일 16시에 경기가 열립니다. 다음 문장에서 나온 숫자들을 모두 더한 합은?
49.
정답입니다.
아, 맞죠? 네, 맞잖아요. 맞잖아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laughs> 꼭 해주세요.
괜찮아, 괜찮아.